1번, 2번, 3번, 4번입니다. 갑니다. 시작! 허이, 허이, 허이!
1, 4, 2, 4,
제가 동작을 할 거예요. 동작을 하는데 거기에 숫자를 한번 붙여볼 거야. 숫자를 붙여보면 우리 어머니들 기억해가지고 제가 숫자에 맞게끔 우리 어머니들 대답을 하시면 돼. 오케이? 자, 봅니다. 여기 1번, 2번, 3번, 4번. 자, 제 몸을 잘 보셔야 돼. 자, 여기가 몇 번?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오케이. 자, 다시 갑니다. 어머니, 업그레이드 됐어. 예전엔 4개밖에 안 했는데 이제 8개까지 할 거야. 자, 갑니다. 어떻게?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요겁니다. 어머니들 갑니다. 다시 한번 갈까요? 자, 숫자를 얘기해 보세요. 거의?
2번, 4번,
거의? 7번. 자, 다시 갑니다. 어머니들 머릿속에 근데 한 번 하고 두 번 하잖아. 그러면 머릿속에 신기하게 생각이 나. 볼래요? 자, 저 다시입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요겁니다. 어머니. 자, 요거는 논란의 여지가 많네요, 지금. 자, 어머니 이거 뭐라고? 이거는 1번이야? 자, 어머니 그럼 이건 몇 번이야? 어? 1번. 어! 이거는 2번이야? 이거는?
3번.
아, 우리 어머니 입장에서는 맞구나, 이게. 아이고야. <laughs> 이게 어느 각도에 보느냐에 따라서 다 달라지네. 아이고, 아이고, 안 되겠다. 어머니, 내가 봤을 때는 그냥 4번까지만 하자. 그건 아꼈어. 오케이? 자, 그냥, 그래서 제가 양손을 할게. 1번, 2번, 3번, 4번. 요렇게 한번 할게요. 양쪽 하면 헷갈리지 않겠죠? 자, 갑니다. 해볼게요. 1번, 2번, 3번, 4번, 4번, 3번, 2번, 1번. 문제 들어갑니다. 어머니, 요거는? 이야, 우리 어머니, 무슨 어머니 잘하고 계셔. 요거는? 몇 번?
1번.
어?
2번.
이거 몇 번?
1번.
그렇죠. 이거는?
3번, 4번.
어?
3번.
어머니 맨날 생각할 때마다 1번, 2번, 3번, 4번 이게 몇 번이지? 1번, 2번, 3번, 4번 <laughs> 이렇게 해야 돼? 머릿속에 기억하셔야 돼요. 다시 갑니다. 자, 잘 보셔야 돼. 제가 몸 동작. 요거는, 요거는, 이거는, 이거는 다 달라 왜?
1번, 3번,
어? 근데 어머니 1번인데 왜 몇 번이라고 그랬는데 우리? 했어? 오케이. 자, 그러면 두 가지가 나올 거예요. 두 가지. 어머니, 두 가지가 나옵니다. 두 가지. 자, 요거, 요거.
1번, 2번,
그렇죠. 요거, 요거.
1번, 3번,
아버님 잘한다 소리가 나오면 어떡해. <laughs> 지금. 또, 어? 어머니, 그래서 머리 운동이잖아. 어머니, 게임 한번 해야지. 이런 게임이야. 자, 다시 갑니다. 요거, 요거.
3번, 2번.
오, 어머니. 아, 우리 어머니 에이스니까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여기 한번 해볼게요. 요거, 요거. 어? 몇 번? 그렇지. 자, 어머니, 요거, 요거. 와카리마생? 자, 어머니, 세 가지가 나옵니다. 세 가지. 자, 세 가지. 1, 2, 3, 4 밖에 없잖아요. 그죠? 이걸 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해다. 세 가지가 나옵니다. 자, 요거, 요거, 요거.
1번, 3번, 2번.
아유, 우리 어머니 계속 3번이 나온다. 어머니, 왜 자꾸 몇 번? 요거, 요거, 요거.
1번, 2번, 3번. 1번, 3번, 2번. 3번.
아, 순서대로 해야 돼, 순서대로. 자, 다시 한번. 요거, 요거, 요거.
1번, 4번, 2번.
1번, 2번, 3번.
그렇지. 요거, 요거, 요거.
1번, 2번, 3번.
뭐라고요, 아버님? 아니, 숫자로 얘기해, 숫자로. 요거, 저거, 이거는 저만 할게, 저만. 숫자로 얘기하셔야 돼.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갑니다. 시작. 허이, 허이, 허이.
1, 4, 2, 4,
1, 3, 4.
왜 계속 밑에가 왜 3번이 되지?
4번.
자, 1번, 2번, 3번, 4번이야. 어머니, 바뀌었어.
1, 4, 2.
3, 4.
이게.
그러니까 3, 4번.
자, 갑니다. 해볼게요. 허이, 허이, 허이.
1, 3, 2.
1, 3, 2.
와, 어머니 에이스는 여기 있네.